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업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업 가자, 가자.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가자.
기꺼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사령관님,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갑니다. 이동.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대기 중.
목표 설정.
전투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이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꺼이.
작업 끝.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갑니다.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뭐랄까요?
대기 중.
뭐랄까요?
사령관님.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전진 앞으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갑니다.
네, 갑니다. 호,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기꺼이.
뭐랄까요? 예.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예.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어와, 바탕뼈!
이동. 기꺼이.
뭐랄까요?
전진 앞으로. 이동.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어와, 바탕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갑니다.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